네, 안녕하세요. Dr.꼬집입니다. 요즘 저희 병원에는 앞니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많이들 찾아오세요. 그리고 이제 앞니 치료에 조금 재치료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노하우가 점점점 축적이 되고 있어서 이게 원래 본인 치아만큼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최소한 하고 난 다음에 티가 나지 않고 좀 자연스러운 심미적인 보철물들을 완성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도 참 안타까운 케이스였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저희 병원을 찾아오셨으면은 여러 개의 치아들을 잘 치료를 할 수 있었을 텐데 이거를 뭔가 크라운을 하는 중간에 환자분이 계속 아프다고 했는데 괜찮다, 좀 기다려보자 하고 크라운만 계속 교체를 권했던 병원에서 도저히 이건 아파서 안 되겠어 가지고 저희 병원을 찾아온 케이스입니다. 앞니 크라운 교체를 하시는 분들 아니면 앞니 크라운 교체하실 시기가 되신 분들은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앞니 크라운을 교체하실 때 반드시 내부 상태를 파악을 하시고 내부를 재치료를 하시고 치료를 하실 거를 권유를 드립니다. 앞니 크라운 교체하실 때 절대 크라운만 교체하지 마세요. 제가 오늘 하고 싶은 말은 앞니 크라운 교체할 때 크라운만 교체하지 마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앞니 크라운 교체할 때 크라운만 교체해야 되는 상황도 물론 있지만 대부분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이 환자분의 케이스를 보시면 대번에 아실 거예요. 이 환자분은 실은 앞니 쪽에 사회생활을 하고 앞니가 이제 가지런하지 못해서 크라운을 해서 이번에 대대적으로 교체를 마음을 먹고 교체를 했던 상황이에요. 근데 이제 예전에 보면은 여기에 이제 신경치료가 되어 있고 이쪽은 이제 크라운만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 신경치료가 안 된 치아 같은 경우에는 제거하고 안쪽에 충치가 있으면 충치만 치료해서 다시 크라운만 교체를 하면 될 텐데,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크라운을 다 교체를 하다가 이쪽 치아가 계속 아픈 거예요. 근데 이제 그쪽 치과에서는 엑스레이상으로 아무 문제도 없는데 왜 아프다고 하냐, 우리는 지금 크라운만 교체를 할 건데 이거는 다시 신경치료를 해도 안 되고 아프면은 뽑고 임플란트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이제 환자분이 이 5개 치료는 그 치과에서 마무리를 하시고 이 하나 때문에 실은 우리 병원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좀 엑스레이를 찍어보니까 실은 이제 이게 아프지만, 이 치아가 아프지만 이 치아도 뿌리 끝에 살짝 염증이 있어 보여서 저는 이제 좀 안타까운 거죠. 이걸 내부 상태가 분명히 체크를 해야 될 텐데. 그래서 제가 아니나 다를까 이제 내부 상태를 임시치아를 벗겨보고 체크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까맣게 변색이 돼 있죠. 이렇게 까맣게 변색이 돼 있다는 거, 그리고 여기에 틈이 있다는 거, 여기에 과연 눈에 보이지 않는 세균이 없을까요? 저는 100% 세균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세균을 치료를 하려면 반드시 시간이 걸리겠지만 재신경 치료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재신경 치료나 내부를 치료를 하는 게 기초공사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를 재치료를 하고 다시 크라운을 씌워야, 크라운을 씌울 때는 최소한 10년 이상 쓰려고 씌우는 건데 중간에 문제가 일어날 확률이 내부가 깨끗한 상태에서 씌우는 거랑 깨끗하지 못한 상태에서 그냥 크라운만 교체하는 거랑 어떤 게 문제가 덜 일어날까요? 당연히 깨끗하게 한 게 문제가 덜 일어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재신경 치료부터 먼저 차근차근 했더니 아니나 다를까 내부를 깨끗하게 하고 약제를 했더니 아, 원장님 이제 안 아파요 라고 하는 거죠. 엑스레이상으로 절대 뿌리 끝을 괜찮다라고 단정을 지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엑스레이상으로 염증이 있게끔 보일 때는 많이 염증이 진전이 됐을 때, 염증이 심할 때 그런 거죠. 그리고 내부가 까맣게 변색된 거는 마찬가지로 예쁜 크라운이 돼야 되고 안쪽에 까맣게 보이는 게 없어져야 되기 때문에 변색된 거는 반드시 실활치 미백을 해서 이제 이런 식으로 밝게 해주는 거죠. 이렇게 밝게 하고 여기를 레진으로 만들어 준 다음에 다시 씌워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나짜리 크라운을 할 때는 좀 어려워요, 실은. 왜냐면 항상 대칭적으로 색깔이 소재나 색깔이 같아야 되는데 치과마다 미세하게 기공소마다 크라운 블락 같은 거 이런 거 쓰는 게 제품이 다 다르기 때문에 색깔 맞추기가 힘들지만 어쩌겠어요. 여기 5개 크라운은 하신 지 지금 불과 한두 달밖에 안 됐는데 다시 할 순 없고 이 치아를 열심히 만들어 드린 거죠. 그래서 이 내부를 레진으로 다시 이렇게 하고 이제 실활치 미백을 통해서 색깔을 찾아줬고 이렇게 변색되고 지저분한 거를 이렇게 깨끗하게 바꿔주고 그 다음에 크라운을 갖다가 예쁘게 다시 해드린 거죠. 그래서 보면은 지금 초진이고요. 지금 마지막이에요. 자, 미세하지만 이 부분, 잇몸 부위 이 부분에 뭔가 미세하게 까만 느낌, 그림자처럼 보이는 느낌 있으시죠? 이것도 분명히 내부가 저는 지저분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양쪽 치아를 동시에 치료했으니까 이쪽이 이렇게 지저분한데 과연 이 치아가 멀쩡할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게 뜯어냈을 때 내부 상태를 보시고 충치가 있으면 충치 치료를 당연히 하셔야 되고 내부가 지저분하면 엑스레이 상으로 괜찮아도 재신경 치료를 하고 다시 크라운을 씌우시는 게 환자분한테 옳은 치료고 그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이 크라운을 교체하실 때, 앞니 크라운을 교체하실 때 중요한 거는 내부의 상태, 기초공사가 치과의사 입장에서는 돈도 안 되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어려운 작업이에요. 크라운은 일단은 비용이 비싸잖아요. 치과의사가 단시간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크라운의 포커싱을 맞추게 되어 있어요. 하지만 환자가 얼마나 그 치아를 오래 쓸까에 대해 포커싱을 맞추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절대적으로 내부가 지저분할 때 그냥 크라운만 교체하라고 권하지 않습니다. 환자분들이 크라운 교체하실 때, 특히 앞니 크라운 교체하실 때 치과를 잘 선택하셔서 오래도록 치아 뽑지 않고 본인 치아로 예쁘게 밝게 웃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 치과 DM Dr.꼬집 좋아요와 구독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